12강의 결론입니다. 두 가지 정렬을 12강에서 배웠습니다. 쉘 정렬은요, 삽입 정렬을 개선한 것으로서 두 자료를 효과적으로 교환하기 때문에 아주 멀리 떨어져 있는 것을 이렇게 한 번에 딱 교환하는 이런 성질이 있기 때문에 성능이 매우 좋다. 쉘 정렬의 알고리즘은 Hsort를 반복하는 것이다. Hsort라는 게 뭐였죠? 네. H가 만약에 5라면 다섯 번째, 그러니까 다섯 칸씩 떨어져 있는 이 요소를 삽입 정렬을 함으로써 하는 것이 Hsort다. 그러니까 H만큼 떨어져 있는 간격의 요소들을 정렬하는 것이 Hsort라는 것이죠. 이걸 반복함으로써 전체 정렬을 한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H를 잡는 것이 중요했는데 H는 3H 더하기 1 이렇게 잡는 것이 좀 빨랐다. 아까 그 실행 시간에서 봤죠. 어느 정도 빠른지. 조금 빨랐다는 것이죠. 예, 성능은 ON log n의 제곱 혹은 ON의 1.25 정도의 성능 분포를 가진다. 병합 정렬은요, 머지, 즉 병합을 반복함으로써 전체를 정렬한다 그런 것이고요. 병합은 뭔지 아시죠? 예, 두 개 이상의 병합 단위에서 하나의 큰 정렬된 리스트를 얻어오는 것이죠. 이 병합 단위는 각각 정렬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. 그래서 이 merge sort는 순차적으로만 접근하는 그런 방법을 사용합니다. 그래서 그 테이프 같은 순차적 접근만 가능한 혹은 random access가 느린 그런 장치에 있는 자료를 정렬할 때 병합 정렬이 상당히 유리하다. 병합 정렬의 성능은요, ON log n의 성능을 가지고 공간을 n만큼 필요로 합니다. 예, 이 공간은 병합의 결과를 저장하는 것이죠. 이렇게 두 가지 정렬을 배웠습니다. 두 가지 정렬 성능도 좋고 아주 만족스럽죠. 예, 실제 코딩하실 때 이 두 가지 정렬을 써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의 코드가 상당히 빨라질 것입니다. 예, 이상으로 12강 쉘정렬, 병합정렬을 마치고요. 긴 시간 동안 여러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